이것도 안 되는데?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 어, 똑같아.
똑같아서?
<laughs>
그럼 주전자,
잘 해봐요, 주전자다.
주연자로 해야지.
주전자.
된장이 얼마나 맛있는지. 난 된장이 과자보다 더 맛있네. 진짜 맛있어요, 된장. 최송아님, 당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아이고야, 무겁다, 무거워. <laughs>
어, 양 많아요. 된장 좀 파세요? 불독님? <laughs> 행복나는 된장 얼마예요? 전혀 몰라, 얼마인지는. 된장 이 킬로그램 주세요. 아, 김진수 된장 까만 거 안 먹는다며. 예? 까만 된장 안 먹는다며. 지금 된장 몇 킬로나 될 것 같아요? 다 달라 했더니 다 안 주잖아요. 이미호님 된장 이 킬로그램 팔아요? <laughs> 봉희님 안녕하세요. 음.
갈아버리하고.
봉희님은 저랑 이름이 비슷한데? 저는 봉현인데. 최송아님 대표님 큰일 났다. 끌났, 큰일 났다. 최송아님 큰일, 대표님 큰일 났다. 아, 뭐지? 큰일 났다가. 제가 잘 이해를 못해서. 김재수 사장님은 그런 된장은 돈 주고도 못 사. 헷갈려. 아, 세류동 주먹굴림 진짜 백이 된장입니다. 아, 정말 진짜인 것 같아. 진짜. 된장도 간장도. 아주머니가 보시면 알잖아. 아저씨랑 아주머니. 먼저 아저씨 아팠었어요. 아팠었는데 이 된장 먹고 고쳤슈. <laughs> 아, 김지수 오 년 됐으면은 오 년 더 됐어요. 이거 된장 십삼 년 됐대. 십삼 년. 간장은 십팔 년인가 됐고 된장은 십삼 년 됐대. 기억도 묻으셔 지금 세월 가는 걸 몰라가지고. 봉안 귀한 된장입니다. 아, 사장님 곰팡이 몸에 나쁜 거 아니에요? 아, 곰팡이 몸에 나쁜 거 아니라는데, 아, 곰팡이도 저거 나쁜 거 아니래요. 간, 여기다 놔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 간장이 색깔이 막 기가 막히다. 아니, 간장이 블루베리, 블루베리 색깔이, 색깔이라네요. 예? 아니, 왜 이렇게 대, 간장이 돼요?
오래돼서 햇빛이 쫄아갖고요.
오래돼가지고. 돼요. 전부 다지요?
다요, 이게.
이제 없어?
예.
봐봐요. 남았나?
예, 소금이에요, 소금.
소금? 아, 소금도 줘.
어, 그걸 갖고 오면 어떻게.
이리 갖고 와봐요. 소금, 소금도 퍼줘. 잘. 소금도 좀 사고, 소금도 보여줘요. 소금도. 이리 갖고 나와봐요. 한번 소금 좀 긁어서 따로. 소금도 넣어줘. 소금이 왜 생겨?
오래되면 소금 생겨요.
이게 소금이야?
예.
어, 왜 소금이 하야? 참 이거 검어?
<laughs> 간장이로.
간장으로 해서.
예, 그 간장이 이게 가라앉아 갖고 소금 됐잖아요.
소금을 따로 가져갈까? 여기다 넣어도 상관없잖아. 이거 주전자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그, 그 소금은?
아, 여기 병에다 담아야지. 소금? 소금은,
저 큰돈.
비닐에다가? 그럴까? 소금은 어떻게 해야 돼? 소금도 가져가야죠?
아니, 소금은 저,
밑에 소금은 새로 장 담글 때 넣으면 됩니다. 세류동굴님, 씨간장 되면, 다 뭔 소리 모르겠네. 씨간장 되면? 사장님, 아주머니가 연세가 많으시니, 연세 안 많은데? <laughs>
칠십이요.
인저, 인저 칠십이요, 인저. 칠십인데 어디 세대, 세대 같아요. 소금도 조금씩 넣어요. 불독. 정말 좋은 양념이 되는.
아, 여기다 놓으면 소금 시커멓고.
밑에 소금도 좋아요. 소금, 소금 가져가야지 뭐. 소금은, 어, 소금은 여기다가 넣어가지고야겠구나. 하, 이게 당진 멍청도 인심이 이렇게 좋은 줄만 아셔. 멍청도 인심이. 예? 시골 인심. 이거 아무나 줄 것 같아요? 자, 더군다나 이렇게 오래된 거. 팔이 하나 되니까 주는 거요. 소금을 가져가세요. 달다, 달아. 진짜 달아요. 진짜 달아. 나무땡님 소금 진짜 달아.
저 소금은 먹어요.
응. 아, 이 소금 먹어?
예.
야, 이게 다 소금이야?
예.
소금이 엄청 많이 생겼네. 소금이 지가 생긴 거죠?
예, 제가 간장 오래되면 그렇게.
세류동굴님, 씨간장이 되면 소금은 최고의 약입니다. 씨간장이 되면 소금이 최고약? 그 뭔 소리지? 씨간장이 되면 소금이 최고약.
간장보다도 그렇게 그게 낫다는 얘기지.
아, 소금을. 여긴 뭐 들었어? 여기, 여기는?
거기는 비낭아리에요.
아, 아, 소금이 최고약이라는데. 아, 이거, 이거 소금 요것도 가져가야겠네.
여, 여기다 퍼서 담을까요?
응, 다 담아줘요.